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13일 60일차, 70일차에 3월 말일날 <clears throat> 계상 올렸던 벌, 4월 9일날 격왕계상 방법 했던 벌통, 지금 또 세력이 늘어나서 3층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내검을 한번 하고 3층을 올려 보겠습니다. 그동안 숯벌도 많이, 숯벌집을 제거를 해도 숯벌이 이래 많이 늘어나요. 숯벌이 너무 많은데, 뭐지? 숯벌이 잘 보이실란가? 아이고, 숯벌이 격왕을 지나니까 밑으로 못 내려가고 태어났던 숯벌들이 상당히 많네요. <clears throat> 뭐 불쌍하지만 할 수 없다. 이놈들이 내일 모레 화분을 받아야 되는데 앞에 <clears throat> 채분기 앞에서 문을 막으면 벌들이 화분을 채취해 가지고 들어오질 못합니다. 입구를 막아버리니까. 숯벌은 이렇게 할 수 없이 <clears throat> 좀 잔인하지만은 퇴치를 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대충 자기들끼리 조금 모여 있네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못 내려가고 하니까.
여기서 두 장을 뽑아서 위로 올리고 다시 격왕을 치겠습니다. 두 장을 마지막 장은 식량장이고 소초 집 지은 거고. 아이고, 여기 산란을 해놨네. 네, 산란을 해놔서 두 장을 끝에서 못 뽑겠고 선상 봉판을 뽑아 올려야 되겠네요. 네. 봉판 <laughs> 왕이 여기 돌아다니면서 산란을 두 장 뽑고, 산란장, 봉판의 산란장. 될 수 있으면 완전한 봉판이나 아니면 소초를 올려줘야 됩니다. 일단 밑에는 산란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주고, 그래야 당분간 분봉열이 나지 않기 때문에 밑에는 당분간 내금을 하지 않도록 두 번 보고 세 번째 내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봉판이 터져 나오고 산란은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은데, 예, 산란은 봉판이 터져 나오고 산란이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. 요거를 위로 올리고, 소초 짓던 건 그대로 두고, 자, 1층에 식량장을 위로 올리면 낫겠다. 요거는 산란을 더 할 수 있도록 놔두고, 식량장 여기다 왕을 내려놨었는데 옮겨갔나? 일단 살짝 살짝 피고 자, 2층에는 잘 보이나? 2층에는 이제 격왕을 지났기 때문에 먼저 격왕 친 날이 9일날 쳤으니까 4일 만이니까 아직 <coughs> 왕대는 조성을 안 했을 건데, 그래도 혹시 왕대를 달기 시작한 게 있는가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고 지나갑시다. 얘는 이제 봉판, 예, 봉판. 봉판은 위로 올리고, 이건 산란했던 건데 아직 왕대는 안 만들고 있습니다. 산란을 조금 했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위로 올려 가지고 나중에 3층만 내검하기 식으로 2층은 내검하지 않고 3층만 내검하기 위해서 위로 올립니다. 봉판에 봉판 터지 나온 거. 수벌집은 <clears throat> 약간 달았는데 <clears throat> 아직 왕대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지금 4일 밑에 산란할 여건을 단상에 산란할 여건을 조성을 해주니까 2층에 왕대를 달지 않고 있습니다. 분봉열이 나지 않게 해줘야 계속 산란이 이어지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6장, 자, 1층에 6장, 2층에 7장, 야, 이렇게 하여 3층을 <clears throat> 자, 3층을 <clears throat> 자, 맨 끝에다가 식량이 조금 들은 거. 자, 식량이 좀 들은 식량장을 올려주고, 이게 약간 보온 역할을 합니다. 식량장이. 또 식량장에는 별로 할 일이 없으니까 벌이 많이 붙질 않지요. <clears throat> 자, 두 장 건너 소비 하나 넣어주고, 자, 요건 봉판에 산란해 놔놓은 게 좀 있어서 혹시 왕대를 달게 되면은 제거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위로 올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8장을 다 한꺼번에 완성을 시켜버립니다.
자, 1층에 6장, 2층에 7장, 저는 3층에 8장을 해놨다가 꿀 뜰 때는 다시 2층으로 내립니다. 그리고 벌이 너무 많다 싶으면 조금 작은 통에 세력고르기를 하여서 2층에는 계상에는 격왕을 친 상태에서는 아무렇게나 보태기를 해도 서로 싸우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보태기를 해야 되고, 1층에 6장을 엮거나 5장을 엮거나 1층에는 산란을 다 받고 나면은 더 이상 산란을 많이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꿀을 뜰 때는 꿀을 위주로 준비를 해야 되니까 3층을 올렸던 벌을 내리고 1층에는 벌을 작게 붙이고 2층에 최대한 벌을 많이 붙게끔, 벌이 많으면은 2층에 8장이나 9장, 아니면 그래도 많으면은 10장을 넣더라도 1층에는 6장 이상을 안 엮는 게, 꿀을 뜰 때는 산란을 많이 받는 것보다 꿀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조성을 합니다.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네. 보온 담요를 안 갔네. 보온 담요 대신에 비닐로 덮겠습니다. 지금은 날씨가 그렇게 겨울 날씨처럼 많이 춥지 않기 때문에 보온 담요 대신에 비닐로 덮어도 보온 담요 역할을 충분히 합니다. 이 바람이 불어서 뚜껑을 닫으려니까 개포가 날아가서 물건을 이렇게 놨다가 빼면서 뚜껑을 닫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3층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. 이런 상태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자, 일주일에 한 번씩 요 3층에 올렸던 거는 2층에는 지금 이제 왕대를 막을 산란이 있었더라도 시기가 지나갔기 때문에 2층에는 왕대를 달지 않고, 왕대를 달 만한 여건이 있는 산란이 되어 있는 거를 3층으로 올렸기 때문에 3층만 왕대 검사를 하고, 1층은 방금 내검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한 보름 정도는 내검을 하지 않아도 왕대를 달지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2층에서 3층으로 올리는 방법을 한번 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